여기는 또 이 VR관이 있는 아름다운 이 광명의 한 구석입니다. VR관, 버추얼 리얼리티. 이 세상은 다 어쩌면은 VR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일어나는, 저 세상에 볼 때는 하나의 게임이 있는 장에 우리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신이고 또 우리 마음속을 통해서 신의 세계를 서로 이야기하는 성인들이 될 수도 있다. 누구를 비난하지도 그들이 좀 잘못돼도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그런 내용들인데 몇 가지 책에 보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항상 종결되지 않고 계속해서 나가게 되는데 새로운 발상 속에 흥분이 있고 창조가 있다. 너희 안에 신이 뚜렷이 드러나 충분히 실현되는 지점 또한 여기다. 너희 생각이 아무리 좋았고 보이는 상황이라도 더 좋아질 수 있고 너희 생각이 아무리 근사해 보이는 신학과 이데올로기와 우주철학이라도 훨씬 더 경이롭게 또 충만할 수 있다. 천지간에는 너희의 지혜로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열려 있어라, 열려 있어라. 너희가 이 진리로 편안했다 해서 새로운 진리의 가능성까지 닫아버리지는 마라. 삶은 언제나 너희의 안전지대가 끝나는 곳에서 시작된다. 하지만 성급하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차라리 판단을 피하고자 하라. 다른 사람의 그름은 어제 아침 너희의 오름이었고 다른 사람의 잘못은 지금 바로잡는 너희의 행동이며 다른 사람의 선택과 결정들이 상처 주고 해롭고 이기적이고 용서할 수 없듯이 너희 자신의 허다한 선택과 결정들로 그러했으리니 다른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도무지 상상할 수 없을 때 너희는 자신이 어디서 왔고 자신이 그 사람 둘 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잊고 있다. 그리고 너희 중에 자신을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신이 하잘것없고 구제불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말하노니 너희 중 영원히 길을 잃은 사람은 아무도 없고 앞으로도 영원히 없을 것이다. 너희 모두 모두가 되어가는 과정 속에 있고 너희 모두 모두가 진화를 체험하고 가는 과정에 있기에 이것이 내가 꾀하는 일이다. 너희를 통해서. 어떻습니까? 멋진 얘기죠? 여러분, 오늘은 광명 열관 앞에서 이 아름다운 동산에서 신의 이야기 3권에 아마 챕터 4를 끝냈는데 이것이 처음에 읽은 건 2021년 7월 18일 11시 23분. 아마 제가 코로나 걸렸을 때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 10개월 지나서 다시 한번 2독 5월 14일 6시 반 PM에 읽어봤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